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오늘은 희생의 무덤이라는 블레이드 앤 소울에서 유명한 던전에 가볼 건데요. 캐릭터를 키우시면서 이제 한 번쯤은 여기에 들리시는 곳인데 아마 한 번 이상은 잘 안 오게 되는 던전이거든요. 아무래도 예전 던전이기 때문에 먼저 맵을 열으셔서 M을 누르신 다음에 맵을 열으시면은 6시 방향쯤에 대사막이라고 있습니다. 대사막을 누르셔서 1시 방향 쪽에 보시면은 희생의 무덤이라고 있어요. 이쪽으로 축지를 타시면은 여기에 도착을 합니다. 예전에는 이 앞에 막 사람들도 모여있고 이 던전에서 굳이 파밍을 안 하고 넘어가도 되는데 파밍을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옛날에 추억의 던전이라서 그런지. 하지만 요즘에는 글쎄요, 필드를 돌아다닌 적이 잘 없어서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좀 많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오시면 임회수 씨가 계시는데요. 저는 기존에 캐릭터를 육성하면서 퀘스트를 다 했기 때문에 1일 퀘스트가 떠 있는데요. 말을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회수 씨네요. 임회수 씨. 인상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그리고 목소리가 고장나신 건가요? 아니면 제 귀가 고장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주둥아리는 나불나불 대시는데 목소리가 들리지 않네요. 이 안에는 차마 들어가지를 못하겠대요. 보물도 좋지만 이 안에 들어간 자들이 전부 돌아오지 않고 있대요. 아, 보물도 좋대요. 뭔가 안에 보물이 있긴 한가 봐요. 그죠? 이 사람도 뭔가 들은 게 있나 봐요. 약간 인디아나 존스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그리고 혼잣말을 하는 게 있네요. 말풍선에. 기루 대장님이 말릴 때 들었어야 했는데 라고 뭔가 말을 하려다 마는 느낌이 있네요. 복권패 놈들도 시커먼 연기가 폭폭 푹푹 피어오르고 눈동자도 풀린 게 아무래도 심상치 않습니다. 저의 직감이 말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면 죽는다고요 라고 하시네요. 복권패 놈들이 여기서 무언가를 일을 벌이고 있나 봐요. 그리고 저를 도와줄 사람은 대협밖에 없다고 하네요. 안으로 들어가 다른 이들이 살아있는지 살펴봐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네요. 본인이 직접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살짝 의문점이 들긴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주인공이 모든 일을 처리하고 마네요. 그죠? 도중에 복권패 녀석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우두머리부터 졸개까지 싹이요. 그들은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전 그렇게 되기 싫어요. 라고 하시네요. 1일 퀘스트 보상으로는 염화대성의 뿔, 돌림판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토벌 공로상, 그리고 되찾은 비전이라는 폐지를 줍니다. 하단에 보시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보상이 있는데요. 열쇠는 보물상자 및 잠긴 상자 해제할 수 있는 거고요. 우측에는 나류국의 철전이 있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아주 조그만하게 약간 저울질 표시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경매장에 내가 물품을 올릴 수 있는 것들이고요. 아무것도 표기가 안 된 거는 그냥 거래 불가입니다. 나에게 귀속되어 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같이 머리와 상체 부분의 어깨 부분이 보이는 것들은 계정 전용입니다. 즉 내 캐릭터 내에 있는 사람들과 교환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저울질은 누군가한테 판매를 할 수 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임혜수 씨가 분명 상상도 못할 무시무시한 녀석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저한테 겁을 주시는데요. 저분도 같이 데려갔으면 좋겠지만 저분은 여기서 다른 분들에게 일일 퀘스트를 줘야 하니까 들어갈 수가 없겠네요. 그죠? 내부로 들어왔고요. 맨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미니맵이 우측 상단에 보이시잖아요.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 던전을 왔을 때 뭐야 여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저기서 점프 한번 뛰고 쭉 이렇게 가서 여기서도 점프 뛰고 해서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정찰조 복곤패 분들이 계시고요. 성문열 씨가 계시는데 스치자마자 가셨어요. 이쪽에는 성문쇠 씨가 방금 죽으신 분은 이름을 못 봤네요. 여기가 사실 큰 쫄만 잡고서 가도 되긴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아마 잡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얘네들이 열심히 따라오거든요. 앞에 보시면은 부두령 비천한 씨가 계시고 왼쪽에는 호위무사 미진한 씨가 계시는데요. 커플이신가요?
영감이 보낸 놈들이냐?
아, 아니군요. 남자분이셨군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목소리가 제라툴 씨네요. 그죠? 미니맵을 오른쪽에 보시면은 꼬불꼬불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 꼬불꼬불 길을 따라서, 오, 이건 뭐죠? 뭔가 사파이어? 흑요석? 넘어가시면은 복곤패 분들과 강시분들이 싸우고 계신데요. 이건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앞에 보시면은 나추종 씨가 계신데요.
이 어리석은 제 발로 무덤을 찾아오다니.
뭐 약간 샤코 씨와 신지드 씨가 합체한 느낌이네요. 그죠? 리그 오브 레전드. 여기서 앞에 보시면은 이제 불길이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던전에 예전에 많이 와봤기 때문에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건데, 제가 맨 처음에 초보 때 이제 여기 캐릭터를 키울 때 맨 처음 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불이 있으니까 이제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건 이미 다른 던전들에서 봤으니까, 그래서 이제 뒤를 돌아서 가려고 그랬는데 설마 왔던 데를 다시 돌아갈까, 그렇게까지 해놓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뭐 PC게임 미로 풀고 어드벤처 게임도 아닌데, 온라인 국산 온라인 게임인데 뒤돌아가는 건 아닐 텐데, 뭐 멍 때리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쫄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쫄들을 다 잡으니까 이렇게 복권패 분들이 나오셔서 불길이 없어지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여기는 초보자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아시는 분들이야 그냥 기다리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저 불길에서 많이 타 죽으시는 분들 봤거든요. 님들 뭐해요? 빨리 오세요. 거기서 어리버리 치지 마시고 처음 들어오시나? 이러고 가서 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님 그러면 전에 오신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아니요, 저도 처음인데요 라고 하시면서 죽으시더라고요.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앞에 보시면 부두령 신무강 씨가 계시고 좌측에는 명월 씨가 계시네요.
자기야.
신무강 씨의 첫 번째 첩이래요. 오른쪽에는 신무강 씨의
자기야, 여기 너무 냄새나.
두 번째 첩이시네요. 무월 씨래요. 그러면
조금만 참아라 예쁜이들.
신무강 씨의 첫 번째 첩이고 두 번째 첩이신데 명월 씨와 무월 씨는 자매이신 건가요? 한 남성분이 자매 두 분을 과 함께 연애를 하시는 건가 봐요. 어떻게 보면. 그죠?
자기야, 여기 너무 냄새나. 이 언니가
세월 앞에 장사 없네요. 그죠? 앞에 보시면 마영 강군이 있어요. 부상당한 탈영병이래요.
누구요? 정말 사람입니까?
이렇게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 보니까 일일 캐스트 우리 받을 때 임혜수 씨였나요 아까? 그분께서는 아무래도 성대가 고장나신 게 분명한가 봐요. 성대가 고장나신 것도 고장나신 건데 귀도 아마 고장나셔서 본인이 말하는 걸 본인이 못 들은 게 아닐까요? 그죠? 이분은 말씀을 잘 하시네요. 기르 대장이 걱정해서 왔다고 한다.
대장님이 우리를 잊지 않고 있었군요. 하지만 이미 다른 이들은 전부 죽었습니다.
다른 애들은 전부 죽었대요. 복권패들의 소행이냐고 묻는다.
아닙니다. 이 안쪽엔 그보다 훨씬 더 무서운, 상상도 못할 괴물이 있습니다.
그 안에 훨씬 더 무서운 존재가 있대요.
녹수 대성이라는 이름의 끔찍한 괴물이.
아, 좀 저 말풍선도 한번 볼까요? 애초에 이것을 도굴하려는 생각이 잘못된 것이었어 라고 하시네요. 녹수대성이라는 이름의 끔찍한 괴물이 있대요. 녹수대성에 대해 묻는다.
녹수 대성은 한때 밀림이었던 이 지역을 수호하던 영수였습니다.
아, 여기가 한때 밀림이었었대요.
과거 무신이 천조와 함께 싸울 때 녹수 대성 마왕과 맞서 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 이 지역을 수호하던 영수였대요. 그리고 과거 무신이 천조와 함께 싸울 때 녹수대성도 마황과 함께 맞섰던 존재라고 하네요.
녹수 대성은 용맹스럽게 싸웠지만 결국 패배했고 마왕의 탁기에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녹수대성은 이제 무신을 도와 함께 싸웠지만 결국에 패배를 하였고 마황의 탁기에 오염이 되고 말았대요. 그리고 힘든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힘든 선택을 했는지 계속 말을 걸어볼까요?
완전히 오염되어 이성을 잃기 전에 스스로를 이곳에 봉인.
녹수대성 씨는 굉장히 사명감이 깊으신 분인가 봐요. 자기가 마황과 싸우다가 이제 점점 탁기에 잠식이 되어가고 있고 탁기에 점점 오염이 되어서 이성을 잃기 전에 본인이 이제 이곳을 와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봉인을 하신 거네요. 대단하시네요.
전설로만 알고 있었던 녹수 대성. 하지만 지금은 탁기에 오염되어 무시무시한 불길을 내뿜는 염화대성으로 타락했습니다.
아, 원래는 녹수대성이었는데 이제 탁기에 오염이 되어서 염화대성으로 타락을 한 존재가 되어버렸대요.
대엽, 부디 염화대성을 처치하고 먼저 간 동료들의 원한을 갚아주십시오.
결론은 처리해달라는 거네요.
동료.
동료들의 원한을 갚아달래요. 여기까지는 이제 대부분 초보자분들도 많이 아시는 그런 정보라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기존에 이제 희생의 무덤에 많이 다니셨고 예전에 게임을 하셨던 분들 혹은 예전부터 계속 게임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여기 꼭 들리는 곳이 있습니다. 미니맵에 잘 보시면 우리가 아래 6시 방향으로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해서 돌다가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다가 위로 쭉 해서 이제 온 거잖아요. 근데 11시 방향 중에 잘 보시면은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약간 뭐랄까요, 그런 RPG 게임이나 어드벤처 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은 저긴 뭐지라는 의문점을 갖는 분들도 있고, 그냥 난 무조건 빨리빨리 할 거야, 빨리빨리 깰래, 뭐 격투 게임이나 레이싱 같은 게임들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저기를 별로 궁금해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저기 공간에 가면은 우리가 거미독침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맨 처음에 던전에 들어올 때 그 임혜수 씨가 그 보물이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보물이 바로 이겁니다. 뭐든지 다 하나하나 다 그게 있죠. 썰이. 어떻게 보면 떡밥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그죠? 이게 거미독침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걸 끼면은 워크래프트의 약간 1, 2단 C와는 좀 다르긴 하지만 1, 2단 스톤에이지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의 뿔이 있습니다. 이 뿔을 여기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경매장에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아, 없네요. 아예 수요와 공급이 없네요. 그죠?
여기에 이제 들어가시기 전에는 먼저 좌측에 보시면은 뭔가 거무튀튀한 게 보이거든요. 저기를 먼저 가야 됩니다. 가까이 가면 활성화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스위치를 작동을 하면은 저기 길이 열립니다. 그럼 살짝 뒤로 가서 도약을 좀 한 다음에 뛰어서 저길 들어갑니다. 그럼 저기서 이제 거미 독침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거미 독침이 잘 나... 어? 거래 불가네? 어? 이거 원래 거래 되는 아이템 아니었나? 바뀐 건가요? 아닌가? 원래 거래 안 되는 거였나요? 아무튼 여기 이제 들어오시면은 저 뒤에 상자가 보일 거예요. 이거 다 잡으시고 이제 이거를 까면은 여기서 거미 독침이 나옵니다. 근데 아니면 이게 장착 시 귀속되는 건가? 저는 분명히 옛날에 이거 경매장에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한번 까볼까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보물이 들어있는 상자입니다. 과연 안 나왔네요. 이러면 꽝인 겁니다. 이렇게 부러진 거미독침이 나오면 꽝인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M을 누르고 마우스 위로 한번 올린 다음에 축지를 타서 다시 계속 이제 노가다를 하는 겁니다. 이 거미 독침을 먹기 위해서. 부러진 거미 독침도 거래가 되네? 하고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되고요. 이 용맥을 타면은 위로 가집니다. 이 용맥은 타실 필요는 없는데 혹시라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우리가 왔던 데죠. 예전에 저는 이 거미독침을 한 20바퀴 정도 돌았을 때 그때 한번 얻었거든요. 20바퀴 정도 돌았을 때 나왔어요. 근데 블레이드 앤 소울 게임 특성상 의상이 좀 며칠 몇 번 입다 보면 좀 질려서 그냥 바로 옷장에 넣어놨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 앞쪽에 오시면은 토우 장군이 있고요. 딱 봐도 날 죽이고 가라 이런 느낌 있죠, 그죠? 인사를 하고 예의 바르게 죽으셨는데요. 옵션에서 영상 나오는 거를 꺼놓으신 분들은 영상이 안 나오고요. 영상 나오는 거를 켜놓으신 분들은 영상이 나오는데요. 전 최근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나오게 해놨습니다. 저분이 이제 녹수대성이었다가 타끼에 타락을 하신 염화대성 씨네요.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요. 많이 외로우셨나봐요. 사람의 냄새가 나니까 너무나 좋아하시네요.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 고양이 느낌인데요.
추루라도 좀 줘야겠어요. 사실 오는 길이 더 힘들었네요. 그죠? 체력이 29만 1000인데요. 죽으셨네요. 화염이 줬어요. 화염의와 염화무기, 그리고 봉인된 희생의 모패, 염화목걸이, 염화대성의 뿔 이런 식으로 줬는데요. 인벤토리가 너무 다 찼는데요. 세트 효과도 한번 볼까요? 세트 효과를 희생의 모패 3세트 효과가 관통 28, 그리고 5세트 효과는 회피 84고요. 그리고 8세트 효과는 치명 118에 관통 50이네요. <laughs> 워낙 이제 예전 아이템이다 보니까 수치가 되게 초라해 보이네요. 지금 현재 아이템들과 비교를 했을 땐. 어트랙션 보상을 받고요. 경험치 430주네요. 이게 다 받아지진 않네요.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상 세트가 있어요. 세트를 좀 볼까요? 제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옷장에 있던 걸 꺼내서 화염의와 염화대성의 눈썹, 그리고 염화대성의 인중이 있어요. 지금 보면 되게 뭔가 조잡하고 요란하고 뭔가 너무 화려하고 이걸 누가 얻으러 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지금에 와서 이렇게 되게 초라해 보이는 거지, 그 당시에는 물론 저는 게임은 하진 않았지만 엄청나게 많이 흐르고 했지만 인기가 많은 의상이었어요. 제가 한참 게임을 할 때도 이 의상을 얻기 위해서 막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돌았었고, 뭐 그때 당시에 막 이제 지금으로 치면 막 2000금 막 이렇게 갈 때도 있었어요. 한 부위당 사람들이. 이거 뭐 예전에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아이템인데 이제 와서라도 <laughs> 얻어야겠다라고 하시면서. 하나하나 볼까요? 이게 화염이고요. 그리고 염화대성의 눈썹은 위쪽 헬멧, 투구, 머리 스타일도 바뀌어요. 제 머리가 자란 걸까요? 긴 머리가 됐네요. 가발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중은 눈썹이네요. 이 의상을 잘 봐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블레이드 앤 소울 게임 이제 특성상 색칠놀이, 색깔놀이를 하는 게 많아서 이걸 잘 봐두셨다가 어? 뭐야? 이거 전에 나왔던 거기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다른 데서도 또 나오기 때문에 잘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옷장에 넣어두고요. 아이템 루팅해서 밖으로 나가죠. 여기서 1일 퀘스트를 완료를 해도 되는데 밖으로 나가서 NPC와 대화를 나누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여기 희생의 무덤에 왔는데 되게 재밌네요. 사실 이제 캐릭터를 키우면서 아 접을까, 아 게임 재미없다라고 느끼는 구간이 바로 이 사막 구간이거든요. 특히 이 열사지대 구간에서 굉장히 지루하고 또 무림맹과 혼천교를 왔다 갔다 하면서 1일 퀘스트를, 세력 퀘스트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서 여러모로 참 지루한 구간인데요. 하지만 여기 이렇게 재밌는 던전이 있기 때문에 또 나름 또 재미가 있습니다. 뭐 두 번 다시 오고 싶지 않은 필드긴 하지만. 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다. 안에서 끔찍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녹수대성의 이야기를 전한다. 녹수대성이라고요? 아니 이제 증오의 불길에 사로잡힌 염화대상이라고 해야겠군요. 결국 탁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마무리되었으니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기존에 알고 계셨는데 저희한테 미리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죠? 흔한 그런 패턴이죠, 레퍼토리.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라고 하시네요. 희생의 무덤 안에 고인 탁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탁기의 힘으로 놈들은 계속해서 부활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아, 철전은 제가 창고에 13,000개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철전으로 교환을 하진 않고요. 열쇠를 보관을 하도록 하고요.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이것도 다 찼나요? 액세서리도 분해를 할까요? 이 액세서리를 분해를 해서 보옥을 참 예전에는 이걸로 이제 강화를 하고 그랬거든요. 추억의 아이템이죠. 보옥가루. 창고에 4,000개나 있네요. 이 퀘스트를 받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염화대성의 뿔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경매장에다가 이제 팔으셔도 되긴 하거든요. 염화대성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오! 그래도 하나에 1골드나 하네요. 27골드예요. 오, 좋네요. 경매장 검색해보니까 2,500금까지 올라갔던 기억이 있네요. 누구나, 아, 어떤 분이 이제 복귀를 하셔가지고, 혹은 초보자분이 경매장을 이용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복귀자분이 아마도 여기를 도시면서 아이템이 잘 안 나오니까 염화대성의 뿔을 통해서 엄청나게 돌림판을 돌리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돼지농장 풍저회 조합 돌림판 한번 돌리러 가볼까요? 이게 수월평원에 있었죠. 아마도 돼지농장 여기 풍저회. 와, 여기도 정말 오랜만에 가보네요. 옛날에 여기 1퀘스트도 하고서 그랬었는데 여기 가서 돌림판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상은 안 나오지 않았나라는 전 생각을 하는데요. 의상은 아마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긴 말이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죠? 자, 말을 좀 걸어볼까요? 교환상인.
수월평원의 평화에 이바지한 분들께는 좋은 장비를 보상으로 드리고 있답니다.
와, 옛날에 이거 무기 업그레이드하고 그랬었는데. 다기능 효자손이래요. 음악이 너무 좋네요. 그죠? 보패들을 팔고요.
언제든 들러주세요.
아, 철전을 하나 주셨고, 철전을 하나 주셨네요. 희생의 보패 1세트를 주셨어요. 까볼까요? 한 번만 더 할까요? 이래서 도박이 무섭습니다. 그죠? 철전이고요. 염화대성의 희생의 보패 1세트가 또 나왔어요. 블레이드 앤 소울은 참 오랜만에 이런 필드에 와도 추억이 느껴지네요. 그죠? 음악이 너무나 좋아서 국산 게임 중에서는 저는 블레이드 앤 소울보다 OST가 좋은 게임을 한 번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참 잘 만들어진 게임인데 요즘에는 인기가 많이 없어서 좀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희생의 무덤을 오랜만에 한번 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옛날 추억 생각하시면서 던전을 도시면서 의상을 얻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긴 힘들겠네요. 왜냐면 의상은 없는 분은 없지 않을까요? 그죠? 아마도 자기 자신의 지인들 혹은 친구나 알고 지내던 분들이랑 오랜만에 뭐 할 게임 없을까 했을 때 블레이드 앤 소울 하시면서 희생의 무덤을 한번 돌면서 옛날엔 이랬는데 여긴 이랬어 이러면서 많이 알려주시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